끝까지 올려야 돼요. 다리가 끝까지 닿아야 돼요. 옳지. 옳지. 아, 성진이가 제일 잘 올리네. 발끝 더 피고. 경비 더 올려야지. 팔 당기면 안 되고. 더 올려, 더 올려. 너 여자친구가 볼 수가 있는데. 없어요. 영상 편지 한 번만 줘. <laughs> 다리 더 올려야 돼. 아, 끝났어?
네.
더 발끝 터치, 발끝. 그밖에 못 올려? 더 올려야 돼. 아, 자상한 말투가 안 나오네요. 자상하게 말해야 되는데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.
경빈이 안 쉬고 할 수 있지?
네?
안 쉬고 할 수 있지?
아니요.
잘할 수 있어? 안 쉴 수 있어?
아니요.
저 힘들어?
네. 네, 저 계속.
물 너무 많이 먹지 말고. 더 엉덩이.
다 했어요.
다 했어?
네.
A few moments later.
유성진 선수, 오늘 늑목 많이 힘들었어요?
네? 힘들었어요.
잘한 것 같아요? 왜 못한 것 같아요?
다리를 많이 못 올린 것 같아요.
다리는 꼭 줘야겠죠?
네.
다리는 나중에 꼭 줘요. 알았죠?
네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<laughs> 오늘 늑목 잘했어요?
아니요.
왜 못했어요?
모르겠어요.
다음부터 다리 붙일 거죠?
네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빨리! <laughs>